지난주에 우리 나눴던 이야기가 이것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남겨두셨다. 그러니까 그들을 망하게 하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구원의 기회까지 박탈해버리신 건 아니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남겨두셨는데 오늘 말씀이 이겁니다. 그 기회는 오직 은혜로만, 그러니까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인데 그 유대인들은 눈이 멀어서 행위에만 열심을 내고 있다. 참 답답하다. 라는 것이 이제 오늘 말씀의 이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아시는 상태로 오늘 각절 말씀을 좀 우리 함께 그 나누도록 할 텐데요. 먼저 육 절 말씀이 좀 긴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그것이 더 이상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라. 그러나 만일 그것이 행위에서 난 것이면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 그렇지 않으면 행위가 더 이상 행위가 아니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세 절과 밑에 세 절이 완전히 대꾸 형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정반대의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만 이해하시면 다른 것을 이해하시는데 무리가 없는데 너무 길어서 제가 반씩 나눠서 먼저 그 육 절의 그 앞에 상반절 부분을 먼저 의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시작되는 말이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말이 좀 복잡하거든요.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인데 뭐가 은혜로 됐다는 뜻이냐, 이것을 우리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가 하면 그 앞에 오 절이요. 앞에서 마지막 오 절이 어떻게 끝났는가 하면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기회를 남겨두신, 그 믿는 자를 구원하시기로, 그 유대인들을 구원하시기로 그 기회를 남겨두셨잖아요. 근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맞다면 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것이 당연히 맞죠. 맞는데 그렇다면 그것이, 여기서 그것이 뭘까요? 여기서 그것은 구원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더 이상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행위에서 난 것일 수가 없다는 거죠. 행위를 잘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만일 하나님께서 유대인들, 믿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로 은혜를 베풀기로 결정을 하셨는데, 그렇게 기회를 남겨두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맞다면 당연히 행위를 잘하는 사람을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거는 행위랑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의 그냥 은혜로 그것을 구원을 주시는 것이다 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요 밑에가 이제 그렇지 않으면이 이제 무슨 뜻인지 요거를 좀 아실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으면은 무엇에 대한 그렇지 않으면인가 하면 요 앞에 이겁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것이 아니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닌 것이 아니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행위에서 난 것이라면 이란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유대인들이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요 위에 거랑 반대가 되는 거죠. 만약 유대인들이 행위를 잘해서, 은혜가 아니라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그 뒤에 있는 은혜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라. 이거 구원은 더 이상 은혜일 수가 없는 거다. 뭐 당연한 얘기겠죠. 만약에 행위를 잘해서 받는 것이라 그러면 은혜를 베푸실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앞에 상반절 내용입니다.
근데 이것과 이제 그 하반절, 그 육 다시 비절, 그 하반절 내용은 이것과 완전히 반대인데요. 거꾸로, 거꾸로 생각해보면 만일 그것이, 그러니까 만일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더 이상 그것은 은혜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 은혜를 베풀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구원은 더 이상 은혜가 아니니, 여기서 그렇지 않으면 또 마찬가지로 은혜가 아니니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은혜가 아닌 게 아니면, 즉 구원이 은혜로 받는 것이 맞다면, 그렇다면 행위는 더 이상 행위가 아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행위를 잘한다고 받는 것이 아닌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기가 좀 복잡한데요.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한 얘기를 했, 했는가? 이게 바울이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울이 무엇을 지금 도대체 말하고 싶은 것인가 하면 바로 이겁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거나 아니면 행위를 잘해서 받거나 둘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전폭적으로 은혜를 부어주셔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든, 아니면 사람이 백 퍼센트 율법을 완벽하게 지켜내고 행동을 너무 잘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든 둘 중에 하나만 가능하지 양쪽이 다 가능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러면 행위를 잘했느냐, 그동안 잘해왔느냐, 역사적으로 전혀 잘하지를 않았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인데, 은혜로 구원을 받거나 행위를 잘해서 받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유대인들은 행위를 잘한 적이 없었으므로 당연히 구원은 뭐라는 얘기죠? 당연히 은혜로 받는 것임을 깨달아야 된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도저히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믿는 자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로만 받아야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유대인 너희들이 깨달아야 돼 라는 것을 지금 바울이 얘기하고 싶은 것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예, 말이 좀 복잡하지만 결국 내용은 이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체적인 의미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좀 심하게 좀 의역을 해봤습니다. 심하게 이해하시기 편하라고. 그러니까 이런 내용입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라면 행위는 의미가 없다. 그리고 반대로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다면 은혜가 또 의미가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둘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는 경우는 없으므로 유대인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이 행위를 잘해서 구원을 받을 수는 없기 때문에 오직 믿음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이 육 절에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들이 되셨죠? 자, 그래서 이어진 이제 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을 텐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은 자기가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였으나 선택받은 자는 얻었고 그 나머지는 이날까지 눈멀게 되었으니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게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즉이라는 것은 뭐에 대한 그런즉이냐? 앞에 있는 육 절이겠죠. 육 절과 마지막, 그러니까 구원은 행위가 아닌 은혜로 얻는 것인즉, 그러니까 누구든지 행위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얻는 것이 맞는데, 그러면 이스라엘이 어떠하냐는 거예요. 그들은 그럼 은혜로 그 구원받는데 그럼 은혜의 손길을 붙잡아서 구원을 받았냐?
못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구하는 그것을, 그러니까 이게 무엇일까요? 자기가 그들이 구했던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그 구원, 그 구원을 전혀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 은혜의 구원을. 그런데 선택받은 자는 얻었다고 되어 있는데 선택받은 자는 그럼 누구냐? 누굴까요? 이 사람들이 바로 믿는 자겠죠. 근데 믿는 자 중에서도 이스라엘 중에 믿음 믿는 사람들. 그러니까 즉 뭐 바울이나 베드로나 베드로를 비롯한 열두 제자들, 뭐 기타 그 믿은 사람들, 그 유대 똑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 그 선택받은 자, 믿음으로 선택받은 자들은 그걸 얻었는데, 구원을 얻었는데, 그 나머지, 나머지는 뭐죠? 당연히 믿지 않는 사람들, 끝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은 이날까지 눈이 멀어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생각을 하지를 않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전체 의미를 이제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전체적으로 다 구원을 얻지 못했는데 그 중에서 믿음으로서 선택받은 자들은, 믿는 자들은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그 나머지는 이날까지 눈이 멀어 있는 상태다라고 칠 절에서 이제 얘기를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팔 절을 우리 함께 좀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기록된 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잠들게 하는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도다 함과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제 이것은 이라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칠 절, 그 마지막에 그 내용입니다. 뭔 소린가 하면 이스라엘 중에 믿지 않는 나머지 사람들이 다 눈이 멀어 있는 것은, 아직까지 눈이 멀어 있는 것은 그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 기록이 있는데 그 기록은 어디에 기록이 되어 있는가 하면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 절에 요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제 저 말씀, 요, 요게, 요게 이십구 장 십 절 말씀을 인용한 내용인데요. 아래쪽에. 근데 그 이십구 장, 그러니까 이사야서 이십구 장 전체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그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는데 그래도 그들이 기회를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최후의 심판을 하신 이후에 그 다음에 모든 사람에게 이제 구원을 베푸신다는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보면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각 장이 나눠져는 있지만 전체적인 내용이 항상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못한 것에 대해서 고발하시고 심판하시고 또 기회를 주셔서 기회를 안 받으면 최후의 심판을 하시고 최후의 심판 이후에는 새하늘과 새 땅을 주신다. 이제 이 내용이 계속 반복돼서 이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서에 이십구 장도 마찬가지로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그 중에서 바로 이 부분, 잠들게 하는 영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도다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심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최종 심판은 아니더라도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심판하신 건데, 근데 주의하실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그들을 잠들게 하시고 보지 못하게 하시고 듣지 못하게 하셨느냐, 그런 뜻은 아니라고 그랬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을, 그러니까 대언자들을 보내셔서 말씀을 알려주시고 그들에게 들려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잠들고 보지도 않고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하도록 내버려 두셨다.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심판하신 거죠. 내버려 두셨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결과적으로 이날까지 눈이 멀어 있는 상태인 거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자업자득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을 때 들었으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을 때 알았으면 그럼 아무 일도 없었을 텐데 거부해버리니까 결국은 자업자득으로 이날까지 눈이 멀은 상태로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이사야 이십구 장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잠들고 보거나 듣지 않으므로 이날까지 눈이 멀어서 구원을 받지 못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라고 팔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구 절을 함께 읽을 텐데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의 밥상이 그들에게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기서 다윗이 이르되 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이 그 시편을 말씀하시는데요. 시편 육십구 편 말씀을 인용하고 있어요. 이, 이 구 절과 십 절이요. 근데 시편 육십구 편 말씀은 여러분 이제 댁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말씀이 고통 중에 있었던 그 다윗이 암울한 그 현실을 막 고백을 하고요. 너무 힘들고 괴롭다. 막 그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그 구원을 호소하면서 이 원수를 하나님께서 좀 갚아주십시오 라고 이제 탄원을 드리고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이제 감사 찬양하는 그 내용이 그 시편 육십구 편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여러분 오늘 댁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장면인데 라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 장면이 무슨 장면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 그 말씀하셨던 그 내용과 그 상황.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힘들고 괴로울 때 저들이 나에게 식초를 먹, 먹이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식초 마시고 이렇게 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과 너무 연결이 잘 되어 있어서 그 육십구 편 자체를 예언시로 이제 분류를 하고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도 종종 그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이 이제 시편 육십구 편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구 절, 십 절, 그러니까 오늘 그 구 절, 십 절 내용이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 이제 인용한 내용인데 그 내용은 예수님을 거부한 자들이 심판받기를 요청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 예수님께서 이제 심판받을 때 막 괴롭히고 막 조롱했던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러이러한 괴롭힘을 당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막 한탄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여기 이제 밥상이라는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 밥상이 뭐냐? 밥상이 말 그대로 밥상입니다. 근데 그게 먹고 마시라고 차려주신 거 밥상 있잖아요. 그거예요. 그러면 밥상이 그들에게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과 보응이 된다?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밥상이 뭐를 의미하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밥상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먹고 마시라가 바로 그거죠. 뭘 먹고 마시는 거죠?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라고 유대인들에게 차려주신 밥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을 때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셔야만 구원받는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래서 밥상까지 차려주셨는데 그들이 그런 예수님을 거부해버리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마심으로써 도리어 구원받고 그를 구원자로 여겼어야 될 이스라엘이 그 밥상을 걷어차버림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죠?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과 봉이 됐다는 거예요. 도리어 믿지 않는 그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구원자가 아닌 도리어 올무가 되시고 함정이 되시고 걸림돌이 되시고 갚, 갚아, 원수를 갚으시는 그 보응이 돼버리셨다라고 다윗이 그 노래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는데요. 다윗이 시편 육십구 편에서 말한 바와 같이 예수님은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과 보응이 되셨다. 또 다윗이 그렇게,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고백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십 절 말씀으로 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시며 그들의 등이 항상 굽게 하소서 하느니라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그, 그렇게 예수님을 거부한 자들, 그 유대인들, 그들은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보지 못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들의 등이 항상 굽게 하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등이 항상 굽는다는 표현이 사실 이제 그 시편 육십구 편에서는 허리가 항상 떨리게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그것이 그때 무슨 뜻이냐? 등이 굽고 허리가 떨린다는 게 무슨 뜻이냐? 이게 등이 굽는다는 것이 노예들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노예들이 항상 주인 앞에서 이렇게 허리를 조아리고 수그리고 허리가 항상 떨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그 노예의 모습인데 율법의 노예가 된 상태, 유대인들이 율법의 노예로 머물러 있는 상태로 돼 있다라는 것을 이제 비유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전체 의미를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을 거부한 유대인들은 눈이 어두워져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고 율법의 노예가 되었다고 다윗이 이제 대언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대언을 하면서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되어야만 한다. 예수님을 거부한 백성들은 그렇게 되어야만 한다라고 노래한 것이 시편 육십구 편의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이제 의미를 각절을 파악을 하셨다면 이제 전체 본문을 총정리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구원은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의 은혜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 육 절 말씀의 내용이고요. 그래서 믿은 유대인들, 그 믿음의 은혜로 받기 때문에 그것을 정말 믿은 유대인들은 구원을 받았는데, 그러나 믿지 않은 자들은 아직까지 여전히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칠 절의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것은 이미 이사야의 그 대언이, 대언이 되어져 있는데 유대인들이 잠들고 말씀에 눈을 감고 귀를 닫았기 때문에 그들이 눈이 멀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 자업자득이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요. 인용을 하면서. 그래서 다윗의 대언과 같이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올무와 함정과 걸림돌이 되셨고, 그들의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니까 예수님은 올무와 함정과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셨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보지 못했고 율법의 노예가 되어버렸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혀 믿거나 그분을 구원자로 보지 못하고 도리어 율법의 노예가 되어서 늘 율법 앞에서 머리나 조아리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을 살고 있다라는 것이 구 절 십 절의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본문 말씀이 정리가 되셨다면 이제 오늘 결론을 이렇게 내릴 수가 있는데요. 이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인데, 그런데 유대인들은 눈이 멀고 귀가 닫혀서 예수님 믿기를 거부를 해버렸고, 그리고는 아까 전에 처음에 육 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은혜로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율법의 노예로, 그러니까 열심히 행위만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이런 안타까운 상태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이 되겠습니다.